자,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 가지고요, 아버지는 항상 날 자랑했고 난 늘 세상의 영광을 자랑했다. 다시 한번, 아버지는 항상 날 자랑했고 난 늘 세상의 영광을 자랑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토록 하겠습니다. 자식 중에는 부모의 근심거리가 되는 자녀가 있고요, 또 어떤 자녀에게는, 어떤 부모에게는 또 기쁨이 되는 자녀가 있을 줄 알아요. 잠언서 십 장 일 절에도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 되니라. 여러분, 나는 지금 부모님에게 기쁨이 되는 자녀입니까? 아니면 근심이 되는 자녀입니까? 이번 이천이십 년 어버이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부모의 근심을, 나 때문에 하는 부모의 근심을 좀 덜어드리고 부모의 기쁨이 되는 그런 자녀들이 되시길 바라요. 우리 자녀들 부모의 기쁨과 자랑거리 한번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게 엄마 아빠 선물 사오고 카네이션 달아주고 편지 쓰는 것보다 진짜 효도는 엄마 아빠가 자랑할 거리 하나씩 만들어주는 이번 한 주간, 또 이번 학기, 이번 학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우리 기성세대들 마찬가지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어깨 펴고 한번 자랑할 것 만들어주시는 성실하게 하루를 살아가고 이 한 해를 살아가는 충성되고 성실한 아름다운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보니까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한대. 근데 미련한 아들은 어미를 근심되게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련함을 버리고 지혜롭게 살아야지 아버지 어머니의 자랑거리, 기쁨이 되겠죠. 잠언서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오 절에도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이런 미련하게 살면 근심과 아버지 엄마의 낙이 없는 인생이 되지만 지혜롭게 살아간 사람들은 오히려 부모님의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지혜는 무엇이냐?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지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지혜를 사기는 하지만 절대로 내다 팔지는 말래요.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도 사셔야 돼. 여러분, 지혜는 별거 아니에요. 때때마다 하나님께 주신 명령들이 있어요. 말씀이 있어요. 속이지 말고, 자꾸 합리화하지 말고 말씀을 사셔야 돼. 지혜를 사셔야 돼. 축복을 사셔야 돼. 영광을 사셔야 돼요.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으면 여러분 대가를 지불하고 지혜를 사되 팔지는 말라. 파는 건 뭐예요? 내가 조그만 유익 때문에 말씀을 어기고 살아가는 거, 불순종하고 살아가는 거, 헌신하지 않고 살아가는 거, 이게 여러분 지혜를 팔아먹고 사는 인생이에요. 여러분 지혜는 사기만 해야지 팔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여러분 세상은 노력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보세요. 우리가 노력 안 해서 경제적 위기가 옵니까? 성실하지 않아서 망합니까? 이 시대를 보라고 인간의 노력이 얼마나 하찮고 가치 없음을. 어떤 사람 보니까요, 이제 야심차게 준비해 참 아이템도 좋대, 인테리어도 멋지게 해서 야심차게 딱 개업 날짜 잡았는데 코로나가 터져서 장사 한번 못 해보고 망한 데가 있어요. 여러분, 노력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야, 그래야 승리하고 성공하고 축복받는데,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오늘도 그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사기는 하되, 즉 어떤 대가와 어떤 손해를 치고라도 말씀대로 살아가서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지 말이에요. 여러분, 맨날 내 감정의 유익 때문에, 관계의 유익 때문에, 물질의 유익 때문에 오늘 아닌 거 알면서도 대충 말씀 팔아먹고, 여러분 상황에 하나님 말씀과 명령을 팔아먹고 사는 미련한 자 되셔서 나중에 부모의 근심이 되고 목사 영적 부모의 근심이 되는 자들 되지 마시고 제발 진리와 지혜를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붙잡으신 굳건한 인생들 되셔서 영적인 부모나 육적인 부모가 맨날 자랑하고 싶은, 이게 가장 큰 효도 아니겠어요? 이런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간절히 바라요. 효도도 엄연한 신앙의 명령입니다. 십일조의 대인계명이 시작되는 하나님과의 대신, 하나님과의 관계의 명령 끝으로 사람들 간에 지켜야 될 명령 첫 번째가 효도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신앙입니다. 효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아가. 요즘 여러분 속지 말아야 돼. 무자식이 상팔자다. 여러분 틀렸어요. 유자식이 상팔자예요. 가지 만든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 아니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그럼 뭐 쫄쫄 망하는 게 나아요? 난 문제 터져도 금식할 거 많아도 많았으면 좋겠네.
여러분, 우리 여기 있는 성도들 외에도 뭐 한 일만 명 되다 보니까 막 그냥 걸르고 걸러내도 상담 전화가 막, 막 엄청 많이 와요. 이런 교회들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렇고 전국 각지, 아니 세계에서도 와요. 너무 놀라운 일들이, 이런 월요일 화요일은 그거 받느라고 이러면 하루가 다 끝날 정도로 딱 그래서 너무 행복해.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어도 나는, 성도 많은 교회에 전화 끊일 일 없어도 나는 좋아. 여러분, 유자식이 상팔자요. 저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은, 우리 온라인 성전의 모든 성도들도 자식 덕 보는 인생 될지어다. 이건 뭐예요? 자식이 잘 돼서 자식 덕 마음껏 보고 사는 여러분의 가장 복된 인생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더 깊은 신앙적 이제 메시지로 들어가 봅시다. 우리 아버지는 아들을 그렇게 기뻐하고 자랑했어요. 그렇듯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기뻐하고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우리의 아버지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굉장히 구속이 많고요. 신앙생활은 굉장히 손해가 많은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함께 신앙원정대 백 일간의 성경 통독을 함께 하고 있으니, 지금 이제 우리가 출애굽기 이렇게 창세기 이렇게 읽잖아. 출애굽기 읽으면서 여러분 뭘 느껴요? 창세기도 그랬고 출애굽기도 그랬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건 굉장히 좀 고된 일이라는 걸 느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특별히 관심 가진 아브라함부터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뭘 해야 돼? 이제 모든 남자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돼. 여러분, 고통스러운 거예요. 팔 일 만에 지금처럼 의료가 참 좋은, 의료 시스템이 좋은 안전한 때도 아니고 부싯돌로 남자의 표피를 포경수술을 마취도 없이 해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건 고통으로 태어날 때부터 고통이 시작되는 것 같고요. 여러분, 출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자마자 우리가 읽었죠. 가장 먼저 그들에게 명령하신 게 뭐예요? 성막을 짓는 거예요. 아니, 지금 이 고단한 사막의 이 나그네 삶도 힘들고 고돼 죽겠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자마자 사막 한복판에서 성막을 짓는데 그 성막도 어지간해야지 화려하기가 화려하기가 그지없고요. 거기다가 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셔서 그런 율법 속에 굉장히 많은 제약과 절제와 손해와 아픔을 누리면서 살아가도록 하세요. 어찌 보면 우린 이것을 손해라고 여기고 하나님께서 굉장히 우리를 뭔가 억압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어느 날 성경 읽다가 우리 새벽 기도에서 잠깐 이 말씀 전한 적이 있는데 완전히 시선이 뒤바뀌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우리를 자랑하고 싶으시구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드러내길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티내길 원하시는구나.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의 자손들부터 유대인들, 지금에 이르는 오늘날의 교회 성도들까지 여러분 항상 어느 때나 어느 시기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딱 티가 나요. 티가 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에요. 옛날 구약시대에는 성막 중심에 또 율법과 할례를 봐도 딱 하나님의 사람들이 티가 나. 오늘날에는 우리가 이 주일 예배, 십일조, 술, 담배를 안 하는 거, 제사를 드리지 않는 것, 이런 걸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딱 티가 나. 여러분, 구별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손해나 제약이나 어떤 구속이 아니라 거꾸로 영적인 다른 시점, 하나님의 내 관점으로 이해하니까 이거는 우리를 세상 어디서도 우리 아빠가 저를 그리하시듯, 얘 내 사람이에요. 쟤 내 아들이에요. 쟤가 내 딸이에요. 라고 숨기지 않고 감추지 않고 드러내고 싶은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어떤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도 특별하게 특별하게 뭔가 제약이 많고 구속이 많고 찔림이 많고 굉장히 엄격한 기준에서 뭔가를 요구하시는 가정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일수록 계속 시험도 많고 아픔도 많고 손해도 많고 영적인 이런 어려움과 또 성장통도 많아요. 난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재수가 없는 것일까? 아니더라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만 살아가도 잘 사는데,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만 해도 그냥 잘 사는데, 사람들은 이렇게만 해도 편하게 잘 사는데, 아, 어떤 가정, 어떤 교회는 하나님 가만두질 않고 자꾸 시대 가운데 뭔가 튀게, 시대 가운데 뭔가 자꾸 도드라지게, 시대, 시대 가운데 자꾸 뭔가 욕을 먹고 손가락질 당하게, 시대 가운데 뭔가 불쌍한 사람들처럼 자꾸 뭔가 제약을 하시고, 뭔가 더 찔림을 주시고, 뭔가 더 헌신을 요구하시고, 뭔가 더 순종케 하시고, 뭔가를 구속하고 못하게 금지하시는 것, 이것은 우리가 불편하고 정말 불쌍하고 억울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티를 내시고 더 드러내고 싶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안호성 목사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사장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사람들을 특별하게 나오자마자 누가 봐도 이 사람들은 유대인이고 누가 봐도 하나님의 백성 아브라함 자손들인 걸 내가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알게끔 하셨어요. 누가 봐도 알아요. 성막 끌고 다니는 거 보면, 할례 받은 거 보면, 율법 지키고 저 거지처럼 힘들게 사는 거 보면, 세상 사람들, 이방인들이 볼 때 다 저 사람들은 다 크리스찬이요 얘기하지 않아도 오늘도 누가 봐도 아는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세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억압하시고 뭐 하나님 성격 파탄자 우리에게 고통을 주심으로 즐거움을 누리신 분이 아니라 보여주시고 싶은 거예요. 그 가운데도 제사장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또 더 특별히 다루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보면 제사장들의 의복이 얼마나 화려한지 우리가 읽었어요, 지난주에. 여러분, 각 양의 채색, 여러분 각 양의 색깔의 카라풀한 옷과 보석이 주렁주렁 달린 그런 옷을 입어서 조금만 움직여도 티가 나는 거예요. 조금만 걸어가도 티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신 분이에요. 그걸 영광으로 생각해야죠. 왜 저는 이런 옷을 입혀서 누가 봐도 도드라지고 드러납니까가 아니라 기뻐하셔야죠. 자랑하셔야죠. 영광으로 생각하셔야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습니다. 구약에 할례가 있듯 신약에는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드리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고 자랑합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어떠한 처지에도, 어떠한 형편에도 우리는 찬양합니다. 우리는 예배합니다. 그거 보면서 사람들은 손가락질 할 때도 있고요, 욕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만 우린 개의치 않습니다. 장례식장에도 노래합니다. 코로나 사태 때도 찬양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도 우리는 예배합니다. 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하나님 우리 이렇게 기뻐하고 드러내시는 사람일수록 공격과 아픔이 많습니다. 욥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고 관심 기울이고 주목하시자 사탄이 그를 공격합니다. 어떻게든 넘어뜨리려 합니다. 저도 목회자로서 경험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배 중에 설교 시간에 여러분 더 거론되고 그의 성장과 변화가 칭찬되고 여러분 이름이 많이 불려질수록 악한 사단은 어떻게든지 그 하나님의 자랑을 꺾어놓으려고, 하나님의 기쁨을 꺾어놓으려고 어떻게든 그 영적 성장을 방해하고 그의 순종을 방해합니다만, 여러분, 당신은 하나님의 푸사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프로필 사진입니다. 당신의 기업은 하나님의 프로필 사진입니다. 당신의 가정은 하나님의 프로필 사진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우리의 다음 세대가 바로 하나님의 푸사입니다. 잊지 않길 바라고요. 그의 합당한 자랑거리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아버지가 나를 기뻐하고 자랑하신 것처럼 나도 우리 아버지를 숨기거나 부끄러워하거나 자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랑해야 합니다. 기뻐하셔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셔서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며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 얼마나 감격적인, 하나님께서는 엄흥석 집사 때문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심수영 때문에 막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심주명 때문에 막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아, 말씀만 들어도 가슴이 뛰지 않아요? 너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대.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우리 때문에 즐거이 부르며 우리를 기뻐하신 거예요, 먼저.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때는 여러분, 형식적으로 빳빳하게 시간 재가면서 하면 안 돼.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하셨는데 먼저 나 같은 것을 먼저 기꺼이 부르며 즐거워하신, 이게 예배예요, 예배. 특별히 한국교회가 그래요. 선교사님들이 이상하게 유독스럽게 우리 대한민국을, 조선 땅을 선교하실 때는 각별했어요. 다른 나라 민족들은 대만이나 태국이나 일본에는 십일조도 강조 안 하고, 그래서 십일조 안 드려요. 성전 건축이나 헌신도 자력, 이런 자립 이런 것도 강조 안 하고, 금주, 금연 이런 거 강조 안 했어. 근데 어느 순간 우리나라만 유독 실없게도 이 열한 시 예배, 제가 얘기하죠. 열한 시 예배가 왜 그래? 농경사회에서는 이건 오전도 뺄 수 없고 오후도 뺄, 이거 완전하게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시간 열한 시야. 이거 빼버리면 오전도 일 못하고 오후도 일 못해. 농경사회 가장 힘든 열한 시 예배를 빼, 시간을 빼라 하고 십일조를 강조하고 그랬더니 여러분 결과를 보라고요. 지금 우리보다 훨씬 더 복음이 전해졌지만, 먼저 전해졌지만 복음이 일 퍼센트를 못 넘고 있을 때 우리는 기독교사 최단기간 한 민족이 최단기간에 제일 종교가 기독교가 된 역사적인 신비로운 민족이 되었어요. 이 시대 영성을 이끄는 장자국가가 되었고요. 특별히 안호성 목사나 우리 온양순복음교회도 시작부터 너, 모든, 모든 목사나 목회가 그럴 필요 없는데 유독스럽게 막 힘든 엄격한 기준으로 그냥 밥을 굶게 하시고 무릎을 못 펴게 하시고 제가 막, 뭐, 막 그냥 온갖 고난을 주, 이건 손해가 아니라 더 드러내고 싶고 더 사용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여러분 이야기로 가셔야 된다고. 여러분들 유독스럽게 어떤 가정을 왜 나한테는 그러죠?
그냥 찔리고 뭔가 더 티내시고 왜 이렇게까지 우리 가정을 해야 될지 마음에 감동 온다면 하나님 더 티내고 싶은 거예요. 더 드러내 사용하고 싶은 거예요. 그걸 어쩌라고. 여러분 더 기뻐하시길 바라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나도 심판의 날에 너를 부끄러워하리라. 모른 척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 척하지 않길 바랍니다. 똑같은 말씀이 마가복음에는 뭐라고 기록됐냐면 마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여러분 여긴 더 첨언이 돼 있어요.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주의 말씀과 주님의 그 뜻을 부끄러워하면 하나님도 심판의 그 영광의 그날에 우리를 부끄러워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시대는 대충 이런 것만 타협하면 시대 가운데 훨씬 더 존중받고 화합하고 편안한 길을 갈 수 있어요. 다원주의, 다 똑같은 종교지요. 다 하나님을 믿는데 부르는 이름만 다를 뿐이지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지요. 동성애 그 소수자들을 사랑해야죠. 물론 여러분 사랑합니다. 전 술 먹는 사람도 사랑하고요. 옛날에 과거 전과가 있었던 분도 사랑하고요. 여러분 도둑질한 사람도 사랑합니다. 하지만 거기선 차이가 있어요. 도둑질하고 살인을 저지르는 사람은 그것이 죄인 줄은 알아요. 그런데 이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는 것은 우리가 반드시 얘기해 줘야 돼요. 여러분 병 걸린 사람 우리가 싫어하는 게 아니라 병을 고쳐주는 게 사랑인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죄라고 하신 것을 우리는 죄라고 선포해야지, 그럴 수도 있지요. 그들도 품어줘야지요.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암병 환자도 사랑하죠. 하지만 암병 환자 살, 뭐 암 걸릴 수도 있지요. 그냥 암 걸려 죽게 내버려두는 게 사랑이 아니라 어떻게든 이거 암은 병이니까 고쳐주려고, 이거 그대로 두면 썩어서 온몸이 다 이건 괴사 상태가 죽을 걸 알면 이 다리를 절단해 주는 게 사랑인 것처럼, 아닌 건 아니라고 선포해 줘야죠. 근데 이 시대는 이렇게 하면 공격당해요. 똑같아요. 시대 가운데 교회가 공격 안 당한 때가 없어요. 시대, 시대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특별하게 하나님께 드러내신 자들이 공격당하지 않고 외면당하지 않고 왕따 되지 않았던 시대가 없다니까. 여러분, 오늘만 특별한 게 아니에요. 할례 때문에, 율법 때문에, 그들의 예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도 똑같이 그래요. 우리의 예배가 조롱당하고 손가락질하며 무슨 악의 숙주들처럼 전염병의 통로인 것처럼. 여러분 보세요. 대한민국의 사분의 일이 교인인데 지금 교인 중에 예배 중에 몇 명이나, 이거는 통계 수학적으로 이건 미라클이에요. 기적의 기적. 여러분, 사분의 일의 인구 중에 이런 인구 공동체 집단 중에 이 정도의 전염, 여러분 이거는 완전 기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를 찬양해야 돼. 근데 이런 거에서는 전혀 뭐 얘기하지 않고 오히려 막 교회를 무슨 이상한 집단인 걸 몰지각한 것들처럼 치부받고 손가락질 당해도 우린 여러분, 이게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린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이토록 티내고 싶어 하시는 거야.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길 바라요. 이번에 동성애자들의 확진을 보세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잖아. 지금 잠깐 나온 거 한국교회 전체 확진자보다 많아요. 안 그래요? 일주일간에. 이건, 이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런 걸 입 닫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한 것을 대충 타협해서 교세를 넓혀가고 뭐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고, 여러분 이거는 단호히 거부해요. 우린 내 인생의 투사에, 내 목회의 투사에, 여러분 신앙의 투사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오늘 하나님의 뜻을 올려드려서 하나님 나를 이뻐하시고 자랑하시듯 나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이 부릅니다. 오늘 여러분 올릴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